이거 뭐라고 읽어? 그냥 잠깐 곰 케이크 게임 한번 해봅시다. 고. 조작감 이렇게. 오, 생각보다 부드러운데요? LaMadriguera. LaMadriguera? 얍! 오. 아니야. 아니야. 이리 와. 잘못했어. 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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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. 씨. <laughs> 아야, 뭐. 저거 없이도 케이크 먹을 수 있겠죠. 회전 회오리. <laughs> 얘는 안 집어지나? 이리 와. 꿀단지야, 일로 와. 안 돼. 그냥 손 까딱거리는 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<laughs> 이렇게 잡아서 뒤집어주면 안 될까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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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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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꽉 누르고 있어야 되는구나. 아니, 아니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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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멀어졌어. 멀어졌어. <laughs> 멀어졌어. 아! <laughs> 야, 너 그게 더 힘들지 않겠니? 일어나. 일어나. 나 같으면 일어나서 가서 먹겠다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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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변에 손이 잡히는 게 없어. 얘는 안 되잖아. 안 녹아, 안 녹아. 이번엔 살짝.
손에 꼈어. <laughs> 야. 야. 아, 진짜? 이게 답이잖아. 이걸로 해야 되는 거잖아. 이 엑스칼리버로. 아니, 포크를 뒤집어주면 안 될까? 아니, 손에 붙었어. <laughs> 손에 붙었어. <laughs> 아, 저리 가. 아니, 이거 놓으라고. 놓으라고. 아, 진짜. 야. 야. 어? 어? 나 이렇게 던졌는데 왜 여기로 떨어지지? 왜? 자, 뒤집어봐. 옳지. 아니, 그 방향 말고 다른 방향으로 못 잡아? 포크 날이 위로 못 잡아? 안 돼? 잡아봐, 제발. 잡아봐. 아, 왜 또, 왜 또. 아이씨. <laughs> 아래에서 위로. 아래에서 위로. 안 될까? <laughs> 나 저거 먹고 싶어. <laughs> 먹고 싶다고. 어. 아니, 이쪽 손 냅두고 뭐 하는 거야? 야.
어렵다, 이 게임. 저 뒤로 넣어가지고 앞으로 좀 당겨보자. 어? 이제 던질 수 있는 게 없는데? 옳지, 옳지, 옳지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. 제발, 제발. 아, 아니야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이거를 이렇게 슉. 아, 저리 가. 꿀단지야, 저리 가. 저리 가줄래? 이걸 잡아서 이렇게. 아니, <gasps> 뒤로 넘어가면 나 울 거야. 자, 할 수 있어. 아, 아. 어. 왜 포크가 다시 뒤집어졌지? 이대로. 아, 안 돼? 뒤집어봐. 아니, 왜 자꾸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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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을 수 있잖아. 발 앞에 있잖아. 아이씨. 근데 하는 방법 알았어. 일단 저 꿀단지를 치우고 이 포크로 슬쩍 확, 슬쩍 확 하면 될 거야. 그치? 응. 이렇게 깨부시고 슬쩍 확. 확 말고 슬쩍, 슬쩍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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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지지 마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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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안 닿나? 안 닿나? 안 닿나? 아니, 넣어봐. 다시 상 밑으로 넣어보라고. 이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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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. 아니, 아니. 침착해. 아니, 아니, 침착해, 침착해. 아니, 아니! <laughs> 아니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침착해. <laughs> 제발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잠깐만, 잠깐만. 자세 다시 고쳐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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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다시 잡아봐. 다시. 옳지. 아니, 왜 또 뒤집어서 잡는 거야? <laughs> 하모모님 어서 오세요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이 방향이지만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안 되나? 이거 이 방향으로, 아! 일단 다시 이거 집어서 저 밑에 이거 집을 수 있어. 이거 집어서 저 밑, 아니야, 아직 나한텐 포크가 남아있어요. 이 꿀단지를 깨, 치워. 아, 얘 때문에 앞으로 안 오는데, 얘는. 슬쩍, 슬쩍. 아, 아, 이.
<laughs> 그냥 굶자. 진짜. 짜증나. 어디가? 응, 그래. 이렇게 깨고, 쟤는 안 깨지네, 안 깨지겠네. 자. 자. 슬쩍. 슬쩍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아니, 아니, 아니. 저리 가, 얘들아. 에? 안 닿잖아. 아니, 밀지 마! 미는 거 아니야. 그러는 거 아니야. 아, 왜 또, 왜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? 아니, 왜 다운로드는 10분에서 안 주는데? 어? 왜 안 주는데? 아니, 아니, 아니요. 지금 77, 78 이렇게 올라가고 있긴 해요. 9분으로 줄었다. 아, 나 포크 놓쳤니? 방향이 또 뒤집어졌잖아. 아! 아니야, 밀지 마. 나 여기 원룸이야. 소리 지르면 안 돼. 화내면 안 돼. 이래, 이래. 다리로 움직이는 거야, 다리를. 이렇게, 이렇게. 아, 내가 미안해. 아, 넘어지지 마. 제발. 제발. 아! 아! <laughs> 소리 지르지 마. 제발. 제발, 제발. 할 수 있어. 살짝 뺄 수 있어. 살짝. 옳지.
손 뻗어봐. 아니, 아, 닿잖아. 야, 허리 좀 숙여. 충분히 다 할 수 있다고. 응. 밥상 위로 올렸어. 어디가? 어디가? 위험해, 그러지 마. 아이, 이거 이렇게 하는 게임 맞아? 이쪽 다리를 밀어. 아니, 밀면 더 멀어지나? 바닥으로, 바닥으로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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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야! 야! 눈 앞에 있잖아! 왜 그래? 꿀이나 먹어. 꿀. 꿀 먹어. 와랄랄라. 꿀 먹어. 어? 어? 아, 손에 또 붙었어. <laughs> 아, 손에 붙었어. 똥게임. 헤이. 호. 이렇게 하면 안 깨지나? 안 깨지나? 깨지라고. 깨지라고. <laughs> 떨어지라고. 아니, 눈앞에 있는데 왜 못 먹는 거야? 자, 하는 방법 알았어요. 다운로드는 6분 남았습니다. 아니, 하는 방법 까먹은 것 같아요. <laughs> 큰일 났다. 망했다. 아, 저게 마지막인데. 치워봐, 치워봐. 청소해, 청소. 이렇게 데리고 와. 이렇게 턱 긁어주면서 데리고 와. 우쭈쭈쭈. 아, 이 꿀단지, 꿀단지. 아니, 응.
아니야. 희망을 놓지 마. 놔야겠다. 희망을 놔야겠다. 나한텐 희망 따위 없어. 자, 밑에 있는 저 꿀단지 깨고 집어봐. 아니면 쟤처럼 굴러가던가. 너도 가. 가. 응. 방해물 다 제거. 4분 남았습니다. 요래요래. 턱 긁어주면서 우쭈쭈. 이리와, 이리 오렴. 어느 정도 왔으면 아랫배 긁어주면서, 아랫배 쑥. 응. 아랫배 긁어주면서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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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다리를 한번, 응. 아! 아직 남았어. 아이, 저걸 밀면 어떡해, 이 바보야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화내지 말고. 할 수 있어. 아니, 자고로 게임이란 스트레스를 푸는 요소인데 얘는 게임이 아닌 거죠? 그쵸, 여러분? 얘는 게임이 아닌 것 같아요.
굶겨. 너 굶어 그냥. 저는 오늘부터 굶겠습니다, 여러분. 선언 항복. 2분 남았다고. <laughs> 2분만 더 해보자, 2분만. 아, 너무 세게 던졌다. 야. 얍. 너 저리 굴러가고. 포크. 턱을 긁어주면서 데리고 와. 97%입니다. 97%. 싹 청소해봐. 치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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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워. 치워, 치워, 치워. 치워, 치워. 아니, 다운로드는 다 됐는데 기다려봐. 자, 밥상 다리 밑으로 포크를 넣어가지고 넣으라고. 넣어. 그래서 저쪽 다리를 잡아당겨. 아니, 아니, 야. 아니면 이쪽 다리 밀어봐. 이렇게. 저렇게. 이렇게. 멀어지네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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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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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.
이것도 손이 안 닿기지, 얘는? 야! 아니! 아니, 뭐 하는 거야? 아니, 뭐, 야! <laughs> 소리 지르지 말자. 여기 원룸이야. 조용히 해야 돼. 9시가 넘었어. 이제 10시야. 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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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